안녕하세요. 결혼 2년차 맞벌이 부부입니다. 우선 저희는 아이를 낳기 전까지 매년 연말에 양가 부모님께 감사하다는 의미로 선물을 드리자 약속했었습니다. 이건 결혼 전에 한 약속이었고 서로 원했던 일이었기에 기쁜 마음으로 양가 부모님의 선물을 준비해드렸었죠. 작년에는 조금 빠듯한 상태였기에 거창하게까지는 못해드리고 소소하게 스카프나 넥타이 정도의 선물을 드렸습니다. 현찰도 조금 더해서요. 물론 선물도 현찰도 양가에 비슷비슷한 금액대로 드렸었고요. 그래서 그런지 선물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올해는 그 과정에서 일이 터졌습니다. 저는 당연히 작년과 마찬가지로 양가에 비슷한 금액을 해드릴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남편 생각은 달랐었나 봅니다. 남편이 하는 언행을 보고 있자니 정말 기가 차고 어이가 없더라고요. 지난 주말 남편과 함께 부모님의 선물을 고르기 위해 백화점에 갔었습니다. 올해는 성과금을 받기도 했고 작년보다 금전적으로 여유로웠기에 선물 예상 금액을 조금 높게 잡았었죠. 그래서 백화점에 가기 전에 어떤 걸 사드리자 하고 품목 같은 것도 정하지 않았고 가서 마음에 드는 걸로 고르자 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백화점에 가는 길에 겨울 패딩을 사드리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알겠다 하고 백화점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백화점에 도착해서 패딩을 사기 위해 발걸음을 옮겼는데 남편이 가는 곳들이 흔히 말하는 명품 패딩 브랜드더라고요. 150 정도는 기본으로 하는 곳들이요. 순간 헉하긴 했지만 이왕 사드리는 거 좋은 게 좋은 거다 싶었고 또 돈이야 아직 둘 다 젊으니까 열심히 벌면 된다 하는 생각으로 웃으면서 골랐습니다. 그렇게 남편은 170만 원대의 시어머니 패딩과 200만 원 정도의 시아버지 패딩을 구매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서로 기분이 좋았었죠. 남편도 시부모님께 드리려고 구입한 패딩에 만족한 듯 보였고 저 역시도 그랬기에 패딩의 퀄리티나 무게감이 정말 가벼워서 어머님 아버님께서 좋아하시겠다 하며 호응해주면서 잘 샀다 하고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저희 부모님 선물을 사려고 하는데 남편이 갑자기 우리 다른 층에도 가서 보자 하고 말하더라고요. 여느 백화점들이 다 그렇듯이 저희가 갔던 백화점도 명품 브랜드들은 다 같은 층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왜 갑자기 다른 층에 가보자고 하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순간 잉? 싶어서 아니야. 명품관은 이쪽에 다 있는 거야. 나도 우리 부모님 거 패딩 종류로 보고 싶어. 하고 말했더니 그렇지. 그런데 자기야. 아웃도어 브랜드들은 다른 층에 있는 것 같아. 하고 말하는 겁니다. 당시에는 남편의 의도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었기에 응? 자기 것도 사려고? 하고 물었었는데 일단 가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영문도 모른 채 남편의 손에 이끌려 아웃도어가 있는 층으로 갔었는데 여기서부터 아주 가관이더군요. 자기 혼자 신나서는 이거 장인어른께 어울리실 것 같아 하면서 이것저것 추천을 하는 겁니다. 사실 이때부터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았지만 분위기를 망치고 싶지 않아 처음에는 좋게 웃으면서 농담을 섞어 말했습니다. 아니, 시부모님 건 명품 브랜드인데 왜 우리 부모님은 아웃도어야. 다시 내려가서 골라보자 하고요. 그랬더니 저희 친정 아버지는 아웃도어가 잘 어울리신다는 헛소리를 하는데 너무 황당해서 그게 뭔 소리야? 하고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아버지의 평소 스타일에 맞추려면 아웃도어 브랜드가 더 맞다고 하는 겁니다. 네, 맞아요. 저희 아버지 제가 좋은 옷을 사드려도 그 옷은 아낀다고 장롱에 고이고이 모셔두시고 유행이 다 지나간 브랜드 없는 당신 옷을 꺼내 입으십니다. 워낙 절약하시고 아끼시는 분이라 가격을 보면 화들짝 놀라셔서 뭐든 선물할 때 가격표나 택을 다 떼고 드렸었죠. 그래도 당신 눈에 비싼 것 같다 싶으면 일단 아끼고 보는 분이시고요. 그런데 아무리 그렇다 해도 남편이 마음대로 저희 아버지를 그런 식으로 판단해도 되는 건가요? 지가 뭔데 마음대로 그렇게 말합니까? 설사 제가 먼저 우리 부모님 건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사자 말을 했어도 아니야, 같은 브랜드급으로 사드려야지 하면서 말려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무튼 남편의 그 말에 빈정이 확 상해서 그래서 지금 39만원짜리 그 아웃도어 패딩으로 사자는 거야? 하고 정색하며 물었더니 개미만한 목소리로 아니 이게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서 나는 아버님을 생각해서 추천한 거야 하면서 돈이 문제가 아니라는 둥 어쩌고 저쩌고 계속 말하는 겁니다. 진짜 세상에나 싶더라고요. 본인 부모님은 고상하고 우아하셔서 명품 패딩이 잘 어울리시고 저희 부모님은 평소 스타일로 봐서 아웃도어 패딩이 어울릴 것 같다니. 금액이 5배나 차이가 나는데 여지껏 저희 부모님을 어떻게 생각했나 싶어 순간 정이 확 떨어지더군요. 마음 같아서는 막 퍼부어주고 싶었지만 창피하게 얼굴 붉히며 백화점에서 싸울 수도 없었고 그렇다고 선물을 고를 기분도 아니었기에 곧장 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아주 대판 싸웠었죠. 그런데 정말 어이가 없는 게 남편은 계속해서 순진무구한 척을 하며 나는 정말 그런 의도가 아니었다. 진짜로 장인어른한테 그 아웃도어 패딩이 어울릴 것 같아서 추천했을 뿐이다. 가격이 결코 중요한 게 아니었다. 하고 말하는 겁니다. 마치 앵무새처럼 눈을 동그랗게 뜨고 순수한 척하며 같은 말만 하는데 기가 차고 어이가 없어 다다다 쏟아냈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라. 그럼 애초에 우리 부모님 선물을 고르기 시작하자마자 다른 층으로 가자고 했던 건 왜 그런 거냐. 네 말처럼 돈이 문제가 아니었다면 명품관에서 먼저 찾아봐야 했던 거 아니냐. 아니면 우리 부모님이 우아하고 고상하지 못해서 명품이 어울리지 않는다는 소리냐. 하며 다다다 쏘아 붙였었죠. 사실 더 많은 말을 했었지만 흥분해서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아무튼 저런 식으로 쏘아 붙였더니 절대 그런 뜻이 아니라네요. 그러면서 제가 말하는 뜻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자기를 그렇게 생각한 저에게 너무 화가 난다며 적반하장이더라고요. 그 후로 며칠간 서로 무시하고 냉전 상태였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기분이 나빠 어제 칼퇴하고 혼자 백화점에 들려 저희 부모님의 선물을 샀습니다. 엄마는 200 정도 하는 명품 핸드백을 구매했고 아버지도 명품 패딩으로 200만 원 정도 하는 걸 지르고 왔네요. 그런데 더 어이가 없는 건 제가 그 쇼핑백을 들고 집에 갔더니 남편이 그걸 보고 아주 경악하며 소리치고 쌩 난리를 부렸다는 겁니다. 상의도 없이 마음대로 샀다고요. 마치 미친 사람처럼 화를 내는데 정말 기가 차더라고요. 이쯤 되니 정이 뚝 떨어지는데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걱정입니다. 아무리 싸웠어도 이건 부부 사이의 배려와 신뢰의 문제라며 어떻게 상의도 없이 그 큰 금액을 마음대로 쓸 수 있냐 합니다. 아니, 지부모만 부모고 내 부모는 부모도 아닌가요? 여기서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선물 금액은 매달 생활비 통장에 남아있던 돈과 서로 각자 상여금에서 200씩을 더해 내기로 했었습니다. 남편 돈으로만 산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더 황당하네요. 아무튼 글에 댓글이 달리는 대로 남편에게 보여주려고 합니다. 제가 정말 부부의 신뢰를 깬 건가요? 조언 부탁드려요. 조언이라 말하고 욕이라고 읽겠지만요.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정말 가증스럽네요. 어울릴 것 같아서라니. 그 말에 천년의 사랑도 식을 듯합니다. 정말 미안함을 느끼는 남편이라면 와이프가 사온 거 보고 잘했다. 내 생각이 짧았다. 하면서 사과를 하지 신뢰를 들먹이진 않습니다. 세상에 뭐 저런 이기적인 놈이 다 있나 싶네요.
두 번째, 그날 바로 엄마 백 사고 아빠 안마의자 정도는 질러줬어야죠. 생각해보니까 맞네. 우리 아빤 옷보다는 이런 걸 좋아하셔 하면서요. 그나저나 저 가증스러운 남편놈을 어떻게 조져야 속이 시원할까 하고 제가 고민이 되는 건 왜일까요? 세 번째, 배려와 신뢰? 상의요? 지는 배려해서 상의한 결과가 지부모랑 처부모랑 차별하는 건가요? 어이가 없네요. 신뢰는 지가 먼저 똥통에 처박았구만. 네 번째, 순진한 척 개념 있는 척 하는 남편이 꼬투리 잡고 물고 늘어질 빌미를 주셨네요. 다음날 쓴이가 가서 400 지른 건 잘못했어요. 그날 아웃도어 매장에서 명품관으로 바로 가서 남편이 보는 앞에서 400 지르고 오셨어야죠. 남편 얼굴이 어떤 표정이었을지 볼만했을 텐데. 남편한테 얘기하세요. 어차피 우리 부모님도 이 정도 금액대에서 선물할 거 아니었어. 내가 어울리는 걸로 잘 골라왔으니까 됐잖아. 안 쓰기로 한 돈을 쓴 것도 아니고 쓸 예정이었는데 나 혼자 사러 간 게 잘못된 거야. 하고요. 그리고 당분간 이세 계획은 상황 봐가면서 정하시는 게 나을 듯 합니다. 다가오는 설에는 쓴이도 순수하게 친정에는 홍삼 좋아하신다고 비싼 홍삼 사시고 시댁 거 고를 때는 과일 좋아하시니까 과일 한 상자 사가자고 하세요. 그러고는 남편 반응이 어떤지 보세요. 제가 볼 땐 개거품을 물 것 같은데. 다섯 번째, 속내를 들키면 보통 미안하다고 하는데 님 남편은 진짜 뼛속까지 친정 부모님께 돈 쓰는 걸 아까워하는 사람이네요. 이제 어른들 편찮으시기 시작하면 자기 부모님은 갖은 수술과 치료를 최고의 병원에서 받게 해드리고 쓴이네 부모님은 여기도 잘한다더라 하고 동네 삼류 병원에 모시고 갈 것 같습니다. 어차피 곧 돌아가실 건데 장모님 고생스럽게 무슨 수술이냐 하면서 절대 돈 한 푼 안 줄 듯 하네요. 농담 같아요. 저렇게 대놓고 무시하는데 이걸 그냥 넘어가면 쓴이 남편은 앞으로 점점 심하게 양가를 차별할 겁니다. 근데 남편이 내 친정부모를 저 정도로 무시하면 솔직히 이혼 말고는 답이 없어요. 저라면 내 부모 무시하는 것들 반 죽여놓고 이혼할 겁니다. 여섯 번째, 너무 속보이게 순진한 척 하는 게 더 화가 납니다. 입장 바꿔 아내가 저런 식으로 했다면 어떨지 상상이 가네요. 그리고 진심으로 그런 게 아니었다면 다음 날이라도 같은 브랜드에서 사오고 사과를 했겠죠. 아내가 지르고 왔더니 한다는 말이 더 어이가 없네요. 상의요? 저게 지금 상식적으로 상의가 가능한 사람의 행동인지 궁금합니다. 그냥 돈 빼게 사랑 거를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일곱 번째, 남편 완전 나쁜 놈이네요. 그냥 아웃도어 매장 그 자리에서 그래, 그럼 시부모님 것도 취소하고 여기서 사드리자 하고 말했어야죠. 남편이 아주 그냥 쫌생이에 인성까지 나쁜 놈입니다. 저 같아도 정 떨어져서 시댁으로 들어가는 돈 다 차단하고 싶을 듯 하네요. 앞으로는 보란듯이 무조건 양가 똑같이 하세요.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